할렐루야. 우리 방금 샬롬 찬양대에서 고백한 것처럼 오늘 함께 할 수 있음이 은혜입니다. 아주 가슴이 두근거리는 찬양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서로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함께 예배할 수 있어 더욱 은혜롭습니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함께 예배할 수 있어 더욱 은혜롭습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다시 한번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사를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요즘 우리나라 청년들을 지칭하는 말이 있습니다. 혹시 어떤 건지 알고 계십니까? 그렇습니다. MZ라고 하지요. 그렇습니다. 8, 90년대 생인 밀레니얼 세대, 그리고 00년대 생인 Z세대, 이걸 합쳐서 우리가 MZ세대라고 이야기합니다. 뭐 단지 그냥 연령대를 지칭하는 말이라기보다는 그들의 특이한 기존 세대와는 다른 사고방식, 그리고 그들의 기존 세대와는 다른 어떤 문화를 통틀어 지칭할 때 우리가 MZ세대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세대를 지칭하는 이름이 그때그때마다 있습니다. 요즘 옆나라 일본에는요, 청년 세대를 지칭하는 신조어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사토리 세대라는 말인데요. 다소 불교적인 용어이기는 합니다만 사토리라는 뜻은 해탈했다, 달관했다, 이런 뜻입니다. 마치 오랜 시간 도를 닦은 도인처럼 이 사토리라고 불리는 청년 세대는 정치 경제적으로 힘든 지금의 세대를 보면서 굳이 득도한 도인처럼 굳이 그것을 극복하려 하지 않습니다. 어려운 정치 상황, 어려운 경제 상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냥 그렇게 살아가려고 합니다. 이들이 특별한 것은 특별히 이 힘든 상황을 부정하려 하지 않습니다. 특별히 이겨내야겠다는 생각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특별히 정규직을 목표로 하고 있지도 않고요. 그냥 아르바이트로도 만족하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꼭 행복에 무관심한 것처럼 보이는 이 사토리 세대의 요즘의 문화에 일본 열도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 사토리 세대의 이야기를 들으면 오늘날 우리 한국 청년 세대를 지칭하는 또 다른 이름이 떠오릅니다. 바로 N포 세대라는 이름입니다. N포 세대 들어보셨습니까? 한 10년 전까지만 해도 연애, 결혼, 출산을 포기한다는 의미에서, 그런 청년 세대라는 의미에서 3포 세대라는 이름이 붙었었습니다. 그런데요, 이제는 청년들이 취업도 어렵고 이제 내 집 마련도 어렵다, 포기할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니다, 그런 뜻에서 이제 몇 가지인지 셀 수도 없다, 영어 알파벳 N을 써서 N포 세대라고 불리웁니다.
물론 오늘날의 시대에 대한 해석과 그 원인이 무엇인지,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는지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한 분 한 분 생각이 다 다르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으나 동의할 수 있는 한 가지는 오늘날의 청년 세대 가운데에, 오늘날의 우리의 사회 가운데 무기력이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퍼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사회를 보고 있자면 어린 시절 들었던 아기 코끼리를 길들이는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코끼리는 사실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는 그런 동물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서커스장의 코끼리는 어린 시절부터 길들여서 그 힘을 발휘할 생각조차 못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하냐 보았더니 어린 코끼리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무거운 족쇄를 채워놓습니다. 그러면 내 힘으로 움직일 수 없구나 라는 것을 학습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코끼리가 조금 더 자라서 힘이 더 생기면 그거보다 더 무거운 족쇄를 이제 채워서 움직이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면 이 코끼리가 나중에 성체가 되어서 이 족쇄 정도는 그냥 던져버릴 수 있는 힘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족쇄가 없어도 아, 나는 움직이지 못하는 동물이구나 하고 포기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족쇄를 이기고도 남을 만한 힘을 가지고도 나는 이길 수 없다, 이길 수 없다, 이것을 학습해왔기 때문에 자신의 힘을 발휘하지도 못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삶은 단지 청년 세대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어쩌면 이 코끼리와 같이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특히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 가운데 복음을 전하고 세상 가운데 뛰어나가서 적극적인 변화를 일으켜야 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각자의 삶의 어려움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삶의 무게에 눌려서 그것에 족쇄에 지워진 채로 점점 신앙에서 우리의 삶에서 무기력을 학습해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는 무기력을 이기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기 원합니다. 패배의식에 젖어 스스로 포기해버린 사람에게 일어나 걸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 우리를 일으키시는 그 성령의 역사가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동일하게 경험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한 앉은뱅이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앉은뱅이는요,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자였습니다. 걷지 못하니까 이 사람의 삶이 어땠을까요? 어린 시절에는 그래도 내가 걷지 못해도 부모님께서 도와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밥 먹으러 갈 때, 화장실 갈 때 사랑하는 부모님이 챙겨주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사도행전 4장에 보니까 이 사람의 나이도 40이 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 이제 부모님께서 도와줄 수 있는 여력도 더 없는 상태입니다.
부모가 자기를 챙겨주기에는 부모님도 어렵고 걷지 못하니 이 사람이 어디 가서 정상적인 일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한평생 자기의 힘으로 무언가를 해내는 것조차 경험해오지 못한 사람입니다. 이런 경험조차 해보지 못한 이에게 이 걷지 못하는 장애라는 것은 그를 자꾸만 무기력에 빠뜨리는 족쇄가 되었을 것입니다. 심지어 이 유대 사회는요, 장애가 있는 사람에게 그리 그리 관대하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네가 장애가 있다는 것은 당신이 무언가 죄를 지었거나 아니면 당신이 알지 못하는 부모 때에 무슨 죄가 있거나 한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유대 사회의 일반적인 이해였습니다. 마치 죄를 범한 사람이 벌받듯이 너에게 장애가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 왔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이방인들보다 못한 취급을 받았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유대 사회에서 너무나 거룩하고 너무나 귀하게 여겨지는 예루살렘 성전에는 이 사람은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앉은뱅이로서 이 성전 안에 들어간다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억울합니다. 나도 유대인으로 태어났고 나도 하나님께서 만드신 사랑하는 한 사람의 자녀인데 유대인의 성전에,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유대 사회의 이해도 그랬고 이 앉은뱅이도 스스로 그렇게 생각해 오면서 오랜 시간을 지내왔습니다. 사람들은 이 앉은뱅이를 날마다 업어서 이 성전의 미문 앞에 두었다. 오늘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전을 출입하는 사람들에게 한 푼이라도 돈을 더 받아서 하루라도 생명을 유지해 갈 수 있도록 나름대로는 그 다른 유대 사회에서 친절을 베푼 것입니다. 그는 그렇게 한 푼, 두 푼 받아가면서 하루하루 삶을 이어올 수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라는 두 사도가 저녁 예배를 드리기 위해 성전에 올라갈 그때 이 앉은뱅이가 두 사도에게 여느 때와 똑같이 구걸합니다. 한 푼만 주세요. 내가 보시다시피 앉은뱅이라 일을 할 수도 없고 내가 보시다시피 몸이 이래서 돈을 벌 수도 없으니 한 푼만 주십시오. 그래서 하루만 더 먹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구걸합니다. 그가 계속 이렇게 구걸하면서 날마다 나왔던 것은 아마도 한 푼, 두 푼씩 실제로 받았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한 푼, 두 푼씩 줬기 때문에 그나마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었기에 날마다 이 미문 앞에 나와 있었습니다. 성전을 지나며 하나님께 예배하러 가는 그 사람들에게 받은 한 푼, 두 푼이 계속 그를 구걸하게 했습니다.
이 사람에게는요, 구걸할 때마다 한 푼을 던져주던지 아니면 그냥 지나가는 것이 익숙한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구걸해 오면서 돈을 주던지 지나가던지 이것만 바라보면서 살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앉은뱅이도요, 지나가는 사람들을 사실 유심히 보지 않습니다. 그냥 이 정도만 바라보고 발만 바라보고 어떻게 생긴 사람인지, 나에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궁금해하지 않습니다. 그냥 발만 보면서 대충 한 푼만 주세요 라고 하는 것이 그의 일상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그날은 그의 일상이 깨집니다. 지나가거나 한 푼 던지는 게 아니라 두 사도의 반응은 특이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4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우리를 보라. 우리를 보라. 지금까지는 들어보지 못한 전혀 새로운 반응이었습니다. 우리를 보라. 지금까지 사람들을 마주하지 않고 발만 바라보고 보는데 익숙했던 그의 고개가 들렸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을 동일한 한 사람으로서 눈과 눈을 마주치며 쳐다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여전히 두 사도에게 우리를 보라니 뭔가 조금 더 돈을 많이 주려나? 뭐 좀 더 좋은 걸 주려나? 하는 기대감으로 고개를 들어 이 사도들을 바라봅니다. 그러자 두 사도가 이야기합니다. 우리 이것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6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두 사도의 이야기는 이 앉은뱅이의 기대, 이 앉은뱅이가 예상했던 것을 아득히 넘어서는 것이었습니다. 그저 몇 푼 더 주려나? 그저 조금 돈 좀 더 주려나? 했던 그 기대와는 다르게 베드로와 요한이 건넨 것은 몇 푼의 은과 금이 아니라 그 앉은뱅이의 삶의 무기력을 정면으로 돌파하는 일어나라는 요청이었습니다. 이제껏 사람들로부터 동정받는 게 당연했고 성전 안으로는 들어가지도 못하고 사람들의 눈은 쳐다보지도 못한 채로 발만 바라보는 게 일상인 이 사람에게 그의 패배의식을 정면으로 도전해 흔드는 요청입니다. 일어나 걸어라. 우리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일어나 걸어라. 다음 순간 그가 일어납니다. 베드로와 요한에게 함께 하신 그 성령의 능력이 앉은뱅이의 두 발과 두 발목에 힘을 주어 그 앉은뱅이가 일어나 걷습니다. 한 번도 상상하지 못했던 변화입니다. 한 번도 요청하지도 않았던 변화입니다.
그 앉은뱅이가 꿈꿀 수 있었던 가장 좋은 건 그저 몇 푼 더 주는 거였습니다. 조금 더 운이 좋으면 돈 많이 주는 사람을 만나서 아, 오늘은 두 끼 정도 해결했네. 이게 그가 꾸던 꿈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꿈과 그의 기대를 아득히 넘어서 예수 그리스도가 두 사도를 통하여 베풀어 주신 그 변화는 그를 한평생 힘들게 했던 앉은뱅이라는 그 족쇄를 풀어내는 것이었습니다. 앉은뱅이라는 그 족쇄와 상관없이 자리에서 일어나게 하는 이적이었습니다. 이제 두 발이 치료받은 이 앉은뱅이는 더 이상 장애인이 아닙니다. 더 이상 그가 어떤 죄로 인해 벌받고 있다는 그 말도 안 되는 오해를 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더 이상 사람들 앞에서 부끄러워하고 숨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그는 지금까지의 그의 모습으로는 결코 통과할 수 없었던, 그동안 한 번도 넘지 못했던 성전 문을 넘습니다. 성전 문을 넘고 이방인의 뜰을 지나서 성소에 다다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서 그는 기뻐 뛰면서 찬양하는 예배를 드립니다. 거기서 그는 기뻐 뛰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합니다. 날마다 성전 문에 두는 게 그저 당연했던 그가, 스스로도 그것을 당연하게 여겼던 그가, 어린 시절부터 그를 메어두었던 그 단단한 족쇄를 깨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납니다. 이 역사는 유대 사회에 커다란 반향을 일으킵니다. 지금껏 성전문에 두는 게 당연했던 그 앉은뱅이가 일어났다니, 그가 성전문을 통과하고 이방인의 뜰을 지나 성소에 가서 기뻐 뛰며 하나님을 예배했다니, 이것이 유대 사회의 센세이션으로 일어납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은 그들의 앞에 서서, 놀라워하는 그들의 앞에 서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합니다. 이 모든 일이 베드로와 요한의 능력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가능했음을 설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의 이야기를 살펴보면서 이 앉은뱅이에게 일어난 이 역사가 오늘날 우리에게 이미 일어난 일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어 있을 때에, 우리가 아직 원수되어 있을 그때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때에 우리의 신분으로, 우리의 힘으로는 결코 넘을 수 없던 그 성전 문을 예수님께서 넘게 하셨습니다. 결코 우리의 힘으로는 들어갈 자격이 없었던 그 지성소에, 새로운 예배의 성소에 오늘날 우리가 나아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더 주목하여 보고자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앉은뱅이가 자리했던 위치가 어디냐 하는 것입니다. 이 앉은뱅이가 한평생을 있었던 그곳은 성전 문입니다.
성전문입니다. 그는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성전문에 두는 자, 아, 그 사람, 아, 원래 성전문에 있는 사람, 원래 성전문에서 옛날부터 구걸하는 사람, 이렇게 알려져 왔습니다. 당연히 성전문에 두는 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문은 통과하는 곳입니다. 문에는 사람이 머무를 자리가 없습니다. 문을 통과하여 그 안쪽에 머무르던지 아니면 문을 통과하기 전 바깥에 머무르던지 둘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이 사람이 있던 것은 문 안쪽도 아니요, 문 바깥쪽도 아니요, 머무르는 곳이 원래는 없어야 할 문입니다. 이것이 유대 사회 속에서 그의 지위를 단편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도 저도 아닙니다. 성전에 들어가 예배하는 예배자도 아니요, 그렇다고 이방인도 아니요, 유대인으로 태어났으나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는 자. 그의 신분과 그의 능력과 그의 몸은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났으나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유대 사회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인정해주지도 않았던 애매한 자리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성전을 출입하면서 이 애매한 지점에 앉아있는 이 앉은뱅이를 바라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때 그 어느 누구도 이 애매한 지점에 앉아있는 앉은뱅이를 성전 안으로 초대하지 않았습니다. 성전 안으로 들여보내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그는 성전 문에 두는 게 당연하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원래부터 성전 문에 있는 게 당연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우리는 원래부터 하나님을 찬양하게끔 태어난 존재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당연하게 아, 저 사람은 그냥 성전문에 있는 게 당연한 사람, 이렇게 여겨져 왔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앉은뱅이가 앉았던 곳은 미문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미문은 아름답다는 이유로 아름다울 미, 문 문자를 써서 아름다운 문이라고 표현되던 곳입니다. 고린도의 아름다운 그 건축 기술을 가져와서 청동으로 지은 아름다운 그 모습을 뽐내던 곳이 바로 미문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문에 사람들이 거닐고 아름다운 그 조망 속에 출입하는 가운데 한가운데 남루한 앉은뱅이가 앉아있는 모습이 상상이 가십니까? 그것이 자연스럽다고 여겨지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누구나 그 아름다움을 누리며 거닐던 그곳에 앉은뱅이의 모습은 결코 자연스러운 모습이 아닙니다. 그것은 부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누구도 이 앉은뱅이를 성전 안으로 초대하지 않았습니다.
애매하게 걸터 있는 이 상황이 분명히 이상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문제 삼는 이가 아무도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가운데 베드로와 요한 이 두 사도는 그동안 바라보지 못했던 새로운 눈으로 이 앉은뱅이를 바라보게 됩니다. 그동안은 눈치채지 못했던 저 앉은뱅이를 쳐다보게 됩니다. 그들 또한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더라면, 그들 또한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지 않았더라면 어쩌면 이 앉은뱅이를 그저 지나쳤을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이 두 사람은 지나치지 않았습니다. 성령의 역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 가운데 그들은 소외된 이 앉은뱅이를 바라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순간부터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렇게 고백하며 지어진 그 사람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 아름다운 세상을 마땅히 누리며 기뻐해야 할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져 있는 모습을 봅니다. 그때에 그의 상황과 신체 조건과 아무 상관없이 그는 이 앉은뱅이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자로 거듭나는, 회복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실 때에 우리는 우리가 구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역사를 바라보게 됩니다. 훨씬 더 큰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요청하지도 않았습니다. 우리가 기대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생각을 아득히 뛰어넘는 성령의 능력이 오늘 우리에게 이미 주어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넘어뜨리게 하고 우리를 실망하게 하고 오늘날 우리를 주저앉게 하는 그 모든 상황들을 이미 예수님께서 싸워 승리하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또한 우리와 같이 소외되어 있는 자의 모습이 눈에 들어옵니다. 지금껏 저렇게 무기력하게 있는 것을 당연하게만 생각해 왔습니다. 아, 저 사람은 저게 당연해. 하지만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가 다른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져 있는 모습을 우리의 이웃 가운데서 바라보고 그 깨어진 형상을 닦아주고 회복시켜주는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순간 이 패배의 자리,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무기력이라는 자리, 그 자리에 서서 우리가 나아가고 있을 이 시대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힘과 새로운 사명을 허락하십니다. 우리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믿고 신뢰하고 나아갈 그때에 우리의 삶에 완전히 새로운 힘이 주어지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 새로운 목표가 주어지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보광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삶의 굴곡진 자리 하나하나가 우리 모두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곳에서 포기하고 싶고 거기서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모를 그때에 삶의 굴곡진 그 어두운 순간 속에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붙드시는 그리스도인들, 그리스도인 공동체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보다 앞서가시며 우리의 길을 닦으시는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며 나아갑니다. 우리가 삶의 순간순간 굴곡진 자리에서 절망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할 그때에 우리에게 성령의 능력이 주어졌음과 우리에게 새로운 사명이 주어졌음을 다시 한번 깨닫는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이 함께할 때에 우리 주변에 넘어진 자들을 당연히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깨어진 모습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창조의 사역을 계속해서 이어나가는 우리 사랑하는 교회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가는 날들 하루하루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동행하심과 성령님의 부어주시는 능력을 경험하는 교회 공동체로 성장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